학생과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면접 대비 콘텐츠의 오프닝과 클로징을 맡게 된 메이저-리서치 솔루션 운영팀 이수미 팀장 박소연 디렉터입니다. 과학기술원을 제외한 사 년제 종합대학교 자기소개서 전면 폐지, 서울권 주요 대학교부터 시작하여 지방거점 공립대학교까지 보편화되어가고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형 면접형 분화, 각종 계약학과의 신설 및 확대로 인한 지원군과 합격군의 변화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적용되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내부적 외부적 변화로 인해 성공적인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 전략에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생활기록부의 부족한 면모를 자기소개서와 면접이라는 두 가지 선택지로 보완할 수 있었던 지난해와 달리 면접으로만 보완해야 하는 올해 서류형 전형과 면접형 전형이 명확하게 나뉘면서 면접으로 승부를 보고자 하는 학생들은 면접형 전형으로만 모이는 경향성이 더욱 뚜렷해진 올해 자기소개서가 없기에 그리고 면접의 유무가 명확히 구분되기에 더더욱 중요도가 높아진 면접에 대한 여러분의 걱정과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메이저-리서치가 기획한 면접 대비 콘텐츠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메이저-리서치 면접 대비 컨텐츠는 다음과 같이 인문계열 한 편, 자연계열 네 편, 의학계열 다섯 편, 총 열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올해 면접 대비 컨텐츠는 작년의 면접 대비 컨텐츠와 달리 모의 면접 컨텐츠와 합격자 인터뷰 컨텐츠 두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의 면접 컨텐츠를 통해 각 대학, 계열, 전공을 위한 성공적인 면접 전략의 힌트를 살펴보신 후에 합격자 인터뷰 컨텐츠를 통해 실제 합격자들의 합격 비결과 입시 및 면접에 대한 전반적인 스토리를 들어보실 수 있도록 두 파트의 컨텐츠가 순차적으로 석소장의 입시생각 유튜브 채널에 게시될 예정입니다. 모든 모의 면접 컨텐츠의 면접관 역할은 메이저-리서치 운영팀 소속 디렉터가 담당하며, 면접자 역할은 작년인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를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준비했던 새내기 대학생들이 담당합니다. 면접의 절대적 비중은 물론 상대적 중요성 역시 높아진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합격을 뒤집을 수단은 면접이 유일하기에 다른 지원자와 대비되는 나만의 컨셉을 깊이 고민하는 것은 물론 면접에서 이를 확실히 각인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보다 사실적인 면접의 현장감을 위해, 합격하는 면접의 모범적인 예시를 위해 면접자 역할을 맡은 새내기 대학생들 각자가 현역 고등학생 삼 학년 시절 실제로 합격했거나 응시했던 대학 및 전공들로 모의 면접 컨텐츠를 기획했으니 학생과 학부모님들은 새롭게 리뉴얼된 이천이십삼 년 메이저-리서치 면접 대비 컨텐츠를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꿈꾸는 학생의 순천향대학교 의예과 모의 면접 지금 시작합니다.
자, 지원 동기 먼저 얘기해 볼까요?
저는 정신과 의료에서 소외된 사회적 소수자들의 아픔을 치유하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시절 의학과 함께 사회적 소수자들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도 공부하였는데 그 과정에서 인권 문제를 심층적으로 파고들고 싶다는 희망이 생겨 사회학 분야로 진로를 변경했었습니다. 하지만 삼 학년 여름방학을 거친 후 진로에 관해 고민하면서 제가 꼭 정신과 의사나 사회운동가 중 하나만을 선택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갇히지 않고 정신과 의사로서 사회적 소수자 입장을 대변하고 그들의 인권 보호를 돕겠다는 새로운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듯 사회적 소수자들의 인권에 대해 고민하는 저의 방향성이 순천향대학교에서 강조하는 인간사랑과 부합한다고 생각하며 인간사랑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는 정신과 의사의 꿈을 실현하고자 순천향대학교 의예과에 지원하였습니다.
휠체어 탄 소녀를 위한 동화는 없다라는 도서를 통해 장애인 인권 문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내용이 있는데 해당 도서가 지원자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친 건가요?
이 책을 통해 장애인에 관한 편견이 역사적으로 문화적 폭력을 통해 생산되고 전파되어 온 과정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접한 인어공주, 미녀와 야수 등의 동화가 실은 장애에 관한 편견을 생산하는 수단으로 작용하였고, 제가 그러한 이야기에 익숙해져 생각보다도 가까운 곳에 있었던 인권 침해적 상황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장애인인 저자가 쓴 저서를 통해 장애인의 시선을 빌려 장애 인권을 바라보았던 경험은 제가 자율동아리를 만들어 심층전을 각색하고 장애 모델을 탐구하며 장애인 참정권 보장을 위한 건의문을 작성하는 등의 다양한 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장애인 인권 문제를 두루 탐구하면서 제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 등을 가진 정신장애인을 간과하고 있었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기존에 생각해오던 사회 시선에 의해 상처를 받아 찾아오는 사회적 소수자뿐만이 아니라 선천적, 후천적 여러 원인으로 정신질환을 가지게 된 정신질환자 및 정신장애인들이 겪는 불편과 힘듦에도 공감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장애 모델에서 의학적 모델과 사회적 모델을 어떻게 융합해야 한다는 것인지 설명해 주세요.
장애 개념 모델은 장애를 개인의 손상에서 비롯된 능력 제약으로 규정하는 개별적 모델인 의학적 모델과 장애를 손상이 있는 개인의 개인 활동, 차, 사회 참여를 제한하는 모든 형태의 차별로 규정하는 사회적 모델로 나뉩니다. 저는 장애의 원인을 개인에게 돌리는 의학적 모델보다 사회적 차원에서 장애를 해석하는 사회적 모델이 장애인의 인권 존중을 위해서도 그렇고 다양성과 공존을 중시하는 현대사회에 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들은 여러 측면에서 비장애인보다 불편을 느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아예 부정할 수는 없겠지만 의학적 모델처럼 장애를 비극적으로 바라보고 손상의 회복에만 집중한다면 장애를 가진 이들은 무조건 고쳐야 할 불쌍한 존재로 인식되어 그들의 자아 존중감을 훼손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활동하지 못하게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사회적 모델을 중심으로 하여 이들을 개인 활동과 사회 참여의 가능성이 충분한 독립된 객체로 인지하되 가능하다면 그리고 장애인 스스로가 원한다면 불편을 느끼는 능력을 최대한 회복하도록 돕는 의학적 관점을 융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약물 의존증 발생 과정에 대한 신경학적 접근 탐구 경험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당시 연예인들의 마약 논란이 뜨거웠기에 마약에 중독되는 이유를 의학적으로 탐구하고자 중독에 빠진 뇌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약물 오남용의 신경생물학적 기전에는 뇌의 여러 부위가 관여하며 또 여러 절차를 거치지만 간단히 요약하자면 약물은 우리 뇌의 신경세포와 신경전달 물질의 소통을 교란하고 뇌 안 신경세포의 단백질에 후성 유전학적 변화를 일으키며 약물에 더 강하게 중독되도록 만듭니다. 추가로 신경학적 접근에 더해 성소수자들의 흡연, 음주, 약물에 대한 남용 및 중독 비율이 높다는 조사 결과를 찾을 수 있었는데 명확한 인과관계를 규정한 논문은 없었지만 저는 소수자의 경우 주변과 단절되었다고 느끼는 고독감이 약물 등에 더 의존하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환자들에게 의료진으로서 치료적 접근으로도 치료적 접근도 가져야겠지만 이들을 가까이서 마주하는 하나의 인간으로서 따뜻한 관심을 기울이는 것도 꼭 동반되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생활기록부에 에이아이와 관련된 책을 읽었다고 되어 있는데 이 책의 내용을 의료 현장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일 학년 때 의료 인공지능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인공지능이 의료 현장에 적용되는 여러 사례를 접하였습니다. 정신과와 관련하여 책에서 자살 위험군을 텍스트 및 어조 분석을 통해 분류하는 에이아이를 소개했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 어느 전공과나 마찬가지일 수 있지만 특히 정신건강의학과의 경우 채팅, 전화, 화상 상담보다 대면 진료가 더 효과적이니 에이아이의 개입이 비교적 덜하지 않을까 막연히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책 내용 중 환자들이 사람보다 인공지능 상담사에게 더 솔직해지는 경향을 보인다는 연구 결과를 보고 생각해보면 많은 이들이 이루다 아니면 챗지피티에게 말을 걸며 위로받기도 하니 에이아이 역시 감정을 다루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정신과에 대한 편견으로 아직 병원을 방문하기 망설이는 이들은 우울증, 불안장애 자가진단 테스트 등 인터넷 자가진단 테스트에 의존하곤 하는데 목소리로 감정을 파악하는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등 본격적으로 다양하게 문항을 구성하면서 진단의 정확성을 높인 정신질환 테스트 개발에도 에이아이가 충분히 활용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슈퍼버그라는 책을 읽었는데 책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보세요.
이 책은 항생제 오남용으로 인해 다양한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박테리아, 즉 슈퍼버그가 계속해서 생겨나는 상황을 그리며 항생제 오남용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책입니다. 항생제 개발 속도보다 항생제 내성, 세, 내성 세균이 출현하는 속도가 더 빠르기에 슈퍼버그와 관련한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면서 항생제의 적절한 사용과 지속적인 개발의 필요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은 것을 계기로 슈퍼버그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생명과학 실험 과목에서 항생제 감수성 실험을 진행한 이후 항생제 내성과 슈퍼버그를 유발하는 항생제 오남용의 위험성을 홍보하는 캠페인을 진행하였고, 과학융합 과목에서 기후변화가 슈퍼버그의 원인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소개하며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역설하기도 하였습니다.
환경 문제에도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의료계에서 환경 문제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코로나십구 이후로 늘어난 의료 폐기물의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고자 의료 폐기물 멸균 분쇄 장치를 도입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법이 개정되면서 대학 병원에서도 폐기물 분쇄 장치를 설치할 수 있게 되었고, 특히 플라스틱 계열이 주를 이루는 의료 폐기물을 소각하지 않고 멸균 분쇄 처리를 한다면 일반 쓰레기로 처리 가능하며 비교적 환경오염에 미치는 영향이 완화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학 병원과 같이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큰 병원에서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 에너지 절약에 앞장선 직원에게 표창을 수여하는 등으로 병원 구성원들의 자체적 에너지 절약을 독려하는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병원 경영 차원에서도 에너지 효율이 좋은 장치를 도입하는 것이 병원에서 유발할 수 있는 환경 문제를 조금이나마 막는 또 다른 대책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다른 의과대학은 어디 지원했나요?
의과대학은 순천향대학교 한 곳만 지원했습니다. 순천향대학교 병원은 성소수자를 위한 젠더 클리닉을 이천십사 년 최초로 개소한 대학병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더, 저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 산부인과의 김은실 교수님께서 성소수자들에게 대한 호르몬 치료와 함께 이들을 위한 건강 강좌를 진행하시는 등 의료 소외층이라고 할 수 있는 성소수자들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시는 모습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성소수자에 대한 인식이 지금보다 미약했던 이천십사 년 김은실 교수님께서 능동적으로 젠더 클리닉을 개소할 수 있었던 원동력, 그리고 그 기반은 순천향대학교 의과대학 및 병원의 인간사랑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김은실 교수님처럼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서 꼭 성소수자 및 사회적 소수자들을 위해 직접적인 도움이 되고 싶고, 이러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의과대학은 순천향대학교 뿐일, 뿐일 것이라 생각해 순천향대학교 의과대학만 지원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우리나라의 수많은 학생들이 순천향대학교 의예과 입학을 위해 열심히 살아왔겠지만 저 역시도 소수자 인권을 위해 노력하는 정신의학 전문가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는 일념으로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살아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내면적인 열정뿐만이 아님을 증명하고자 약물 중독의 신경학적 기전이나 중독 치료를 위한 인지행동치료에 관한 탐구도 소홀히 하지 않았고 의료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등 전반적인 의학에 대한 탐구를 항상 열심히 해왔습니다. 또한 나아가서 소수자 인권이라는 점이 부각되는 사회 구성원들이 보다 사회에서 능동적으로 힘찬 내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의료인이자 정신의학 전문가가 되는 것이 저의 가장 큰 목적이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순천향대학교 의과대학에서 공부하며 소외된 사람들을 진심으로 위하는 따뜻한 정신과 의사로 성장하고자 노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점 피드백 시작하겠습니다. 학생의 생활기록부에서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여러 탐구 기록이 드러나기 때문에 이 학생은 왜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은지, 그리고 의과대학 지원 동기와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원자는 지원 동기 질문에서 사회운동가와 의사 중 진로를 고민하다가 정신과 의사로서 이를 둘 다 실현하고자 하며 구 번 질문에서도 소수자 인권을 위해 노력하는 정신의학 전문가를 꿈꾼다고 소명하며 두 키워드를 확실하게 연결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의과대학은 오직 순천향대학교 하나만 지원한 상황에서 혹시나 학생이 의학보다는 사회학 쪽에 더 흥미를 보이는 학생은 아닌지, 혹여나 학업을 뒤로하고 인권운동에만 전념하지는 않을지 걱정이 생길 수도 있는데 구 번 답변을 통해 학창시절 인지행동치료 기법이나 의학에 관한 탐구에도 소홀하지 않았으며 의료인이 자신의 큰 목적이라고 어필함을 통해 이러한 걱정거리를 덜어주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여러분의 실제 진로 목표도 중요하지만 대학은 학문의 장인 만큼 여러분이 지원하는 전공과 관련한 기본적인 학업에 충실하겠다는 의지는 꼭 보여주셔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순천향대 의대가 최상위 의과대학은 아닌데 특히나 이 학생은 하나의 의과대학에만 지원했다고 하니 왜 우리 순천향대학교 의과대학에만 지원했을지 충분히 궁금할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김은실 교수님의 젠더 클리닉을 소수자 정신건강 케어라는 목표와 당위성 있게 연결시키며 순천향대 의대에만 지원한 이유를 명확히 설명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인공지능은 매우 다양한 학문에 융합되고 있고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에 맞추어 의과대학들에서도 첨단의학 도입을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의료 현장에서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묻는 질문이 출제되었습니다.
지원자의 경우 의료 인공지능 책을 읽고 인공지능이 의료 현장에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배운 내용을 단순히 설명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자신의 희망 분야인 정신건강의학과와 관련해서 편견이 깨졌던 경험과 정신질환 테스트 개발에 에이아이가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추가적인 아이디어를 덧붙인 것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모든 의대에 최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한다 하더라도 합격하는 학생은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목표의식을 가지고 있는 학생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장점 피드백 마치겠습니다.
단점 피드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질문에서 가능하다면 일반 전공은 사회학과에만 지원했다는 사실도 명확히 밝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자연계열에서 의과대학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첫 번째 의과대학에만 지원을 하거나 두 번째 의과대학과 생명바이오공학 관련 전공에 병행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원자의 경우 자연계열 최상위권 성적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케이스에 모두 해당하지 않고 실제 수시원서 접수 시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와 순천향대학교 의과대학을 제외한 나머지 전공은 모두 학생의 의사에 따라 사회학과에 지원한 상황입니다. 이를 밝힐 시 인권이나 성소수자의 권리 등에 관심이 있다는 다른 의과대학 지원자와 차별화되는 지원자만의 확실한 특색이 더 강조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피드백은 본 지원자의 다른 모의 면접 컨텐츠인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모의 면접 컨텐츠와 합격자 인터뷰 컨텐츠를 살펴보셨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린 것이니 비슷한 생활기록부 양상을 갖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컨텐츠도 함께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단점 피드백 마치겠습니다.
태도 피드백 시작하겠습니다. 지원자께서는 전반적으로 조곤조곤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하며 답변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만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낮아지며 말이 빨라지고 실수가 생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끝으로 지원자께서는 긴장한 탓에 목이 잠겨서 목을 가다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이런 경우 지원자들께서는 면접 전에 물을 많이 마셔서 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태도 피드백 마치겠습니다.
메이저 리서치가 제작한 이번 면접 대비 콘텐츠 잘 보셨나요? 면접을 철저히 준비한 학생은 짧은 면접 시간만으로도 면접관들에게 강한 임팩트를 남겨 하프를 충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면접을 겪어본 학생과 면접을 겪어보지 않은 학생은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메이저 리서치에서는 학생에게 최적화된 온오프라인 통합형 면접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석소장님 그리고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면접을 준비하고 싶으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카카오톡 메이저 리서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